이천이십이 년 엘든링 이후 약 이 년 만에 출시된 엘든링 디엘씨 황금나무의 그림자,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저도 출시일인 유월 이십일일부터 열심히 달렸고 조금 전 막 최종 보스를 클리어했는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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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엘씨 시작에서부터 최종 에필로그의 승관까지의 여정에 대한 간단한 소감을 남겨볼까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기대치가 높아서 그런지 생각보다는 별로였네요. 스토리 구성과 연결도 조악하기 짝이 없으며 맵의 구조와 탐험에 대한 흥미와 필요성의 결여, 거기에 어이없는 루팅 아이템까지 엘든링의 강점 중 하나가 필드 탐험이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본편만큼의 구미가 당기지 않아서 조금 밋밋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한 요소가 있었으니 바로 보스전이었습니다. 단연코 말하는데 지금껏 플레이했던 게임 중 가장 불쾌했던 경험이 아닐까 싶을 만큼 무지성과 억가성이 난무했다고 보여지는데요. 좁은 장소에 비해 지나치게 비가 큰 보스, 거기에 가뜩이나 lock-on 시점이 높게 설정되어 있는데 일부 몬스터의 괴랄맞은 공속과 무빙까지 더해져 게임을 하면서 이렇게 몬스터의 속내를 많이 보는 경우가 있었나 싶은데요. 또한 패턴을 보면 누가 봐도 악의적인 의도가 담겨져 있다고 봐도 무방한 정도입니다. 거기에 제일 심했던 것은 바로 최적화인데요. 특히 이번에 수도 없이 겪었던 프레임 드랍으로 인해 가뜩이나 오래 걸렸던 보스 클리어 타임을 더 길어지게 만들고, 더 나아가 마지막 최종 보스전에서는 현타까지 올 만큼 치명적이기도 했습니다. 거기에 가끔씩 일어나는 튕김 현상까지 프롬의 개적화는 원래 유명했지만 이렇게까지 심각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특히 개인적으로 스토리에 대해 예민한 편인데 도대체 로미나는 왜 존재하는 것이며 왜 얘를 피해야만 스토리를 진행할 수 있는지는 아직도 의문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게임을 끝까지 플레이하게 된 이유가 뭐냐고 물으실 수도 있는데, 이건 또 의외로 한 줄로 설명이 되더라고요. 바로 이 게임이 엘든링이기 때문입니다. 디엘씨라는 범위를 넘어선 거의 본편에 맞먹는 볼륨과 더욱 화려해진 보스전 연출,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다양한 무기 종류 추가까지 더 풍성해진 엘든링을 느낄 수 있었다고 봅니다. 엘든링 디엘씨 황금나무의 그림자를 한 줄로 표현하자면은 맛있는 자장면에 추가된 매콤한 캡사이신 한 방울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대중화에 성공한 순한 맛의 엘든링에 매운맛 한 방울을 추가하여 진정한 소울라이크를 제대로 보여주었지만, 그것을 얼마나 잘 버무릴 수 있느냐 혹은 그 매운맛에 얼마나 적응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한층 업그레이드된 맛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만약 디엘씨를 재밌게 즐기고 싶으시다면 첫 번째, 레벨은 최소 백오십, 일 회차보다는 이 회차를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로 그림자의 파편과 영혼재를 가급적 많이 모으고 진행하시기를 권장하고요. 인정협회고 나발이고 영체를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아, 참고로 대부분의 몬스터가 맷집이 상당한 편이니 강인도 감쇄력이 높은 특대형 무기를 추천하며, 막기가 해결책이 되는 경우가 많으니 회피가 힘들 것 같으면 막기로 버티시는 것도 고려해볼만 합니다. 엘든링 디엘씨 황금나무의 그림자에 대한 저의 평가는 별 오 점 만점에 삼 점, 백 점 만점에 팔십 점입니다. 솔직히 난이도가 괴랄 맞아서 추천은 못하겠네요. 아무튼 극한의 개고생을 했지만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지금까지 엘든링 디엘씨 황금나무의 그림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